안녕하세요. 수련회 준비팀장 박영근입니다. 여러분, 8월 14일 청년부 수련회가 시작됩니다. 수련회에 대한 궁금증이 많아 이제 수련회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해요. 이번 여름 수련회 주제는 인플루언서입니다. 인플루언서. 수련회 주제로 삼기에는 쉽게 이해가 되지 않는 주제이기도 합니다. 인플루언서의 사전적인 의미는 영향을 주는 사람, 영향력을 발휘하는 사람, 대중들에게 영향을 행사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 주제를 갖고 수련회를 진행하느냐? 작년 여름 수련회 주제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성령 충만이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성령 충만한가요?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로 성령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 충만한 우리는 이젠 더 이상 교회 안에서만 갇혀있을 순 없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복음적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번 수련회 주제 말씀인 데살로니가전서 1장 6절에서 7절 말씀은 우리에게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세상에서 본이 되는 사람으로, 영향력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영향력 있는 사람으로 살아갈 것인가? 는 수련회 와서 함께 알아가 보시죠. 이번 여름도 우리는 교회에서 수련회를 합니다. 아쉬워요. 정말 아쉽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익숙한 장소가 아니라 새로운 장소에서 수련회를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지난 5월 수련회 준비팀이 꾸려진 이후에 정말 수소문해서 아니면 백방으로 여러 가지로 다 알아봤거든요. 근데 많이 늦었더라고요. 많은 교회에서는 1, 2월에 벌써 수련회 장소를 잡는다고 해요. 아쉬운 건 사실이지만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서 하게 하신 분명한 이유가 있을 거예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예비하심이었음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교회에서 하는데 왜 수련회비가 5만 원이냐? 또 작년에는 3박 4일에 3만 원이었는데 올해는 2박 3일밖에 안 되는데 왜 5만 원이냐? 라고 질문하실 수 있어요. 현실적인 이야기지만 작년에 비해 물가가 많이 올랐더라고요. 저희가 외부 장소를 찾는 중에 알아보니까 한 끼에 1인당 10,000원씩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작년에 수박화채 팔았던 거 기억하세요? 창조할 수박에 라고 해서 수박화채를 통해 성도님들과 청년들과 함께 나누면서 마음을 모았습니다. 그때 성도님들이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많이 도와주시고 많이 헌신해 주셨어요. 그런데 이번 여름 수련회를 기획하면서 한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 이번 여름 수련회 우리 손으로 한번 해보자. 우리 청년들의 손으로 만들어가는 수련회, 그것이 재정에서부터 시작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고, 우리 청년들이 작은 헌신을 통해 함께 수련회를 만들어갔으면 좋겠다 결정해서 회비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교회 수련회니까 교회에서 많은 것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의 작은 헌신이 함께할 때 더 큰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물론 성도님들 도움을 거절할 생각은 없습니다. 많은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요새 두 명이서 밥 한 끼 먹으려면 3만 원이 그냥 넘어가잖아요.
5만 원 그거 밥 한 끼 커피 한 번 안 먹으면 낼 수 있는데 말이죠. 그래도 8월 6일 현재까지 우리 청년들이 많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제 수련회 때 무엇을 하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요. 수련회 때 무엇을 하냐면 다음 주에 와서 한번 보세요. 지금 영상이 너무 길어지고 있거든요. 아마 편집될 거예요. 다음 주에 와서 한번 보시면, 이번 수련회 저희 준비팀에서 많은 것을 기획하고 준비하고 있지만 저희가 가장 바라는 것은 수련회에 함께하는 모든 청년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 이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느끼고 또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을 하는 것을 가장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 빛나청년부가 영적인 부흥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제 수련회가 일주일 남았습니다. 아직도 가야 할지 말아야 할지, 아니면 전체 참석을 해야 할지 부분 참석을 해야 할지, 저녁 집회를만 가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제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주시길 원하지만 내가 거부하면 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결단하고 우리가 움직여야 합니다. 8월 14일 여기 함께 계시는 여러분 모두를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